자, 확인 삼 번 보면은 자, 에이비 두 점 좌표 주어져 있고 자, 일 번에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래? 음, 삼 대 일. 자, 그러면은 공식 그대로 적용할게. 자, 내분하는 점을 P라고 잡는다면 일단 자, X좌표는 자, 분모에 얼마 깔려? 사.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주면 편할 수 있어. 자, 요 B 밑에다가 자, X좌표들부터 나 먼저 구할 거니까 육이랑 마이너스 이를 이렇게 적는 거야. 적어놔, 적어놓고 나서 자, 이렇게 크로스 한 다음에 B가 먼저 있는 요 값부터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육. 두 개 더해. 됐지? 자, 그 다음에 또다시 몇 분의? 응, 사분의. 자, 그리고 y좌표. 자, 이 밑에다가 y좌표를 일하고 마이너스 삼 적고 얘랑 얘랑 곱해. 마이너스 구. 그 다음에 또 얘랑 얘랑 곱해 일. 두 개 더해. 됐지? 자, 그랬더니 자, 얘는 x좌표는 영이 나오고 y좌표는 마이너스 이. 요렇게 나왔어. 끝. 됐어. 자, 그 다음에 자, 외분점을 구하래. 자, 외분점 일단 뭐 Q라고 잡는다면 잘 봐. 아까 얘를 두 개를 더했어. 자, 이번엔 둘을 뭐 해야 돼? 외분점은 둘을 빼야 돼. 자, 그러니까 얼마? 응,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도 x좌표를 적어 놓을게. 육 마이너스 이. 자, 그럼 요렇게 곱했더니 마이너스 이. 요렇게 곱했더니 삼십. 두 개 빼. 자, 그 다음에 y좌표 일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이너스 삼, 이렇게 오. 또다시 두 개를 빼. 자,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결과적으로 팔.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이. 요렇게까지. 되겠지? 자, 그리고 있잖아. 여기서 요거 한 번만 얘기를 해줄게. 어, 내가 있잖아. 어떤 에이비가 있어. 자, 얘를 일 대 이로 외분한 어떤 점을 내가 찾을 거야. 이걸 그냥 그림으로 나타낼 거야. 자, 그러면은 아. 자, 여기 A가 있고 여기 지금 자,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어. 자, 일 대 이로 외분하기 전에 일 대 이로 내분부터 먼저 해볼게. 자, 이 선분을 일 대 이로 내분하려면 이 선분 안에 어떤 점이 있어야 되지. 그러면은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은 당연히 여기서부터 어떤 점까지 요게 일이어야 되고, 그 다음 또 B에서 그 점까지 얘가 이어야 돼. 요게 내분점이라고. 자, 그렇다면 외분점은, 자, 에이비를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은 어디 있을까? 여기서. 당연히 이 선분 위에 있어? 아니면 이 선분 바깥쪽에 있어? 바깥쪽에 있어. 바깥쪽에 있으면서 자, 뭐 한 이쯤 있을까? 이쯤 있을까? 그런 걸 생각을 좀 해줘야 돼. 자, 외분하는 점을 Q라고 생각을 해. 그럼 내가 만약에 자, Q를 여기다 뒀다 생각하자. 자, 그러면 이 일 대 이라고 말하는 저 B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A에서부터 Q까지. 또 한 번 더 B에서부터 Q까지의 B를 말하지. 자, 그러면 봐봐. A에서부터 Q까지, B에서부터 Q까지 이 B가 일 대 이라는 게 말이 돼, 안 돼? 안 돼. 자, 이쪽 방향이 있을 수가 없다고. 자, 그러면은 어, 이쪽 방향 한번 살펴봐봐. 자, 그러면은 자, 내가 얘를 Q라 추측을 했다 하자. 그러면 A에서 Q까지, B에서 Q까지. 자, A에서 Q까지, B에서 Q까지. 이걸 일 대 이로 봐줄 수 있겠지, 당연히. 자, 그러니까 자, 여기 봐봐. 외분점에서 자, 이 M 자체가 N보다 더 작다는 것은 이 외분점의 위치가 A 쪽에 있다는 거지. 에이비의 연장선이긴 한데 그게 연장선 위에서도 A 쪽으로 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M이 만약에 N보다 더 커. 그러면은 아까 여기 첫 번째 이 Q의 상황을 보면은 A에서 Q까지, B에서 Q까지니까 당연히 이 M의 값이 더 큰 경우라고. 이해되겠어? 음, 요런 것까지 조금 봐놓고, 자, 그 다음에